아유, 귀엽고 깜찍해요.
이렇게 귀엽고 깜찍한데 왜 그렇게 연주까지 잘하는 거예요?
전 좀 타고났어요.
그냥, 그냥 타고난 거예요?
연습도 열심히 해요.
노력도 했고.
하루에 열 시간씩 해서
예.
어머.
손에 물집도 생기고 입술에 불이 텄어요.
연습쟁이, 연습쟁이.
타고났는데 왜 그렇게 노력하세요?
노력해야지 잘하죠.
음, 타고나더라도 노력해야 돼요. 음.
아, 오늘 말이죠. 또 우리 미솔 양이 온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앞조사, 옆조사, 경조사, 호구조사도 아닌 어, 뒷조사를 제가 좀 해왔습니다. 자, 우리 열세 살이라고는 정말 믿어지지 않을 만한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는 우리 미솔 양의 프로필입니다. 열한 살에 대구시립교향악단 최연소 협연을 했고요. 자, 그리고 대한민국 관악 콩쿠르 초등부 일 위.
어허이.
자, 그리고 서울 필하모닉 음악 콩쿠르 초등부 또 일 위.
자,
그다음에 서울 플룻 콩쿠르 초등부 일 위. 정말 너무너무 일 등만 하는 일 등쟁이고요. 자, 그리고 어, 구미국제음악제 최연소 마스터클래스 선정. 그리고 올해는 서울 예원학교까지 입학을 한 정말 대단한 아이입니다.
와. 예원학교까지.
변씨 가문의 자랑.
와우.
종민 씨는 열세 살 때 기억납니까? 초등학교 때 뭐 하고 다녔습니까?
그때 옥상에서 떨어졌던 것 같아요.
아유, 그때 그래서 그렇게 했구나. 우리가 이해해줘야 돼, 이해해줘야 돼. 아니, 옥상에서 떨어졌는데 이 정도면 정상이지.
아, 아니 근데 이렇게 대단한 우리 그 친구가 엘리트 코스로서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성장하면 되는데 무슨 이유로 스타킹에 키워주세요에 도전하게 된 거예요?
그러니까. 그러니까요.
텔레비전에서 아프리카 어린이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도와주고 싶었는데 제가 어린이라서 돈이 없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길거리에서 공연을 하게 됐어요.
예.
제가 키워주세요에서 일 승, 이 승 또 삼 승을 하게 되면 제가 조금 더 유명해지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제 연주를 보고 지나치셨던 많은 분들이 제 연주를 한 번 더 들어주실 것 같아요.
와.
그러면 더 많은 아프리카 아이들이 밥도 먹을 수 있고 학교도 다닐 수 있잖아요.
예, 그러면 예. 예.
그래서 키워주세요 해서 꼭 저 좀 키워주셨으면 좋겠어요.
이야. 예쁘고 깜찍한데 마음이 더 예쁘네.
어려운 친구들을 위해서요. 아.
마음이 더 깜찍해요. 자, 아, 기가 막힌 연주에 마음씨까지 예쁜 우리 미술양을 흐뭇하게 지켜보고 계시는 또 한 명의 날개가 있을 겁니다. 천사 한 분이 또 어렵게 스타킹을 방문해주고 있습니다. 독일 국보급 바이올리스트 여러분 소개합니다. 박지혜!
반갑습니다. 바이올리니스트 박지희입니다.
예.
<laughs>
아티스트로서 연주를 보고 들은 소감이 어떨까요?
아, 분명히 지금 방금까지 분장실에서 얼굴을 마주하고 왔어요.
네.
그런데 머리 이렇게 했을 때 평상시하고 다른가 봐요.
네.
그래서 안 어울린다고 자꾸 그러시는데 <laughs> 딱 그 머리와 지금 막 지금 연주하는 걸 보는 순간 사람이 아니고 좀 요정, 그 동화 속에 나오는 요정이 이렇게 피리 불고 이런 거 있잖아요.
요정 같았다.
그런 환상을 제가 꼭 보는 것만 같았습니다.
아, 대기실에서 본인의 헤어스타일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.
너 이쁜데?
어.
삼촌이 봤을 때는?
막 이마 이렇게 다 공개하는 게 창피했어요?
그렇지만 플룻이라는 거 악기가 다른 관악기에 비해서 다른 것들은 이게 리드 여기 피스를 꽂고 소리나 음악을 전달하는데요.
예.
플룻은 백 퍼센트 자기 호흡으로 불어서 부는 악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가장 자기의 호흡 그리고 노래, 어떻게 생각하면 자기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해서 담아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차분하게 그리고 힐링되는 음악을
예.
네.
전달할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나 놀라운 사실이었습니다.
중요한 본인 스스로 헤어스타일이 만족스럽지 않음에도 불구하고.
네.
예.
제가 아까 처음에 나오자마자 이렇게 봤는데 이 연주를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손가락이 점점 빨라지는 거예요.
네.
근데 너무너무 빨리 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그거보다 더 빨리 손놀림 할 수 있는 연주법이 있어요?
속주. 예.
어, 보여주실 수 있어요, 저희한테?
예, 이거 아, 무슨 악기인가요? 소개 좀 해주세요.
어? 봐, 조그만 거 있잖아.
이것도 플루트인데요.
네. 네.
어, 피콜로.
피콜로라고 하는 거예요.
피콜로. 손오공, 손오공.
오.
아니, 근데요.
네.
그거는 작으니까 이렇게 팔이 길지도 않아도 되고 조그만 거리에서 해야 되니까 좀 편할 것 같은데요, 연주하기?
음.
아니요, 플루트보다 일 옥타브 높은 소리를 내기 때문에 소리 내기가 어려워요.
아니에요? 예.
예, 말이 필요 없네. 저희들이 일단 들어보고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야.
와.
와.